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베이비도지 코인인데요. 지금 일단 베이비도지 코인 소각 관련해서 지금 50조 개의 토큰을 소각했다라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듯이 이런 식으로 지금 토큰 소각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 토큰의 가치가 크게 상승을 하게 되는데 가격적인 부분에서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앞으로 이런 식으로 토큰 소각을 통해서 이 베이비도지 코인 가격을 좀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일론 머스크의 지금 도지코인 엄청난 폭등을 최근에 만들어냈었는데 사람들의 관심을 좀 엄청 받고 엄청난 폭등 나와줬습니다. 지금 일론 머스크가 베이비도지코인도 언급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베이비도지코인 다시 한번 관심을 받게 됐을 때 엄청난 폭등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 좋은 수익 기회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베이비도지코인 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이용 중인 거래소에서 신규 입금 지원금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신규 입금 회원 대상으로 1,500만원 상당의 만달러 지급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쿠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지급받는지 자세한 이벤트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별 선착순 10분에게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베이비도지 코인 같은 경우에 코인베이스에 상장 신청서를 제출했다라는 내용이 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베이비도지 코인 이 코인베이스 상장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고, 현재 코인베이스 측에서도 접수가 완료가 되었고 추후에 이 검토 후에 상장이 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업비트의 상장이 임박했다라는 이슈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국내 거래소 중 상장 조건이 좀 까다롭다고 하는데 23년 시바이누를 상장시키고 1년 반 동안 이 밈코인 상장이 없던 업비트에서 페페코인과 브렉코인을 상장시키고 약 한 달 후에 이 고양이 밈코인인 뮤코인까지 상장을 시켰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장 조건이 좀 완화가 됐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한 달 동안 밈코인 3개를 상장시켰다는 거는 본격적으로 이 업비트에서 밈코인 상장을 시작하겠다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인 작년 11월 이 봉크코인을 업비트의 원화마켓 상장을 시켰는데요. 지금 이 베이비도지코인 상장 이슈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업비트에 이런 식으로 상장을 한다는 거는 시간 문제라고 볼 수 있겠고 매우 임박을 좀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거래소에 상장을 하게 됐을 때 상장빔으로 인한 큰 수익 만들어 내실 수 있게 되는데, 이러한 상장빔 이외에도 큰 수익 만들어 내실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로 바로 이렇게 극초기에 선점을 진행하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극초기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투자만으로도 정말 몇십억 이렇게 수익 올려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극초기에 투자하신 분들 이런 식으로 큰 수익이 나왔다라는 기사들도 나오고 있는데, 지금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17억 수익 봤다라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고, 페페코인도 지금 600억 수익 봤다라는 기사들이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초기 단계에 선점을 하셔서 큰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극초기 코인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지금 NFT 관련 코인이 전세계적으로 좀 관심도가 올라가고 있는 코인인데, 지금 NFT 관련 1등 코인으로 지금 전세계 동시상장을 진행한 이 바로 매직 에덴이라는 코인, 업비트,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외에도 지금 전부 이런 식으로 동시 상장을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코인도 NFT 관련 코인이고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먼저 극초기에 선점을 해 놓으신다라고 했을 때 트레이더들도 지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갑작스럽게 상장 발표가 나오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초기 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선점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지금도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시가총액이 1조, 2조까지도 크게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초기 단계에 선점을 진행하셔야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코인 궁금하신 분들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배도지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 코인 자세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